4차 산업혁명 시대, 대한민국의 민간과 국방기술력이 만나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신속대처용 차세대 초고속정 개발. 20톤급의 60노트 이상 차세대 초고속정은 고속주행 안전성을 확보하여 해상작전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본 차세대 초고속정은 철 대비 70%, 알루미늄 대비 45% 가벼운 탄소섬유 복합 소재인 CFRP를 이용한 샌드위치 구조로 선체 중량을 감소시켜 다양한 장비를 탑재할 수 있으며, 그와 동시에 추진 시스템인 1500마력의 디젤 엔진 3대와 수면 관통형 추진기를 성공적으로 결합하여 최고속도 60노트 이상의 초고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정에는 스텝이 적용된 특수 선형과 수면 관통형 추진기를 적용하여 60노트 이상 초고속에서도 안정적으로 기동하며 해상 작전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고, 이로 인해 작전의 골든타임 확보와 승조원의 안전한 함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의 앞부분이 올라가는 현상인 트림 현상을 1, 2도 내외로 최소화하여 전방 시야 확보에 용이하도록 하였으며, 인체공학적 설계로 충격, 진동, 소음을 저감하여 운용성을 향상시켜 해상에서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60노트 이상의 초고속정은 국제표준 안전규정을 만족하여 민수 분야에서 레저보트, 관공선 등의 고속 소형 선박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군수 분야에서는 현재 널리 쓰이고 있는 30노트급의 고속정보다 가벼운 무게와 빠른 속도로 골든타임을 확보함으로써 해상 작전 능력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조타실에는 방탄판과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고 RCWS 12.7mm에서 30mm까지 장착이 가능하며 7.62mm 기관총은 보트 후미 양현 측면에 장착 가능합니다. 또한 엔진을 포함한 고무보트 한정 적재 가능하여 육해군 경비정과 같은 연안 경비를 비롯해 기동정, 특공대, 연안구조정 등의 침투, 수송, 전투 등에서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20톤급 60노트 이상 차세대 초고속정은 아시아 최초로 국내에서 개발 및 적용된 기술로서 국제해양안전대전, 영국 방산전시회 DSEI 등에 초청되는 등 산업 경쟁력 강화와 국방기술력 확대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랜 연구와 노력 끝에 완성한 민군 기술의 결정체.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우주로. 민군 기술협력 사업.